안녕하세요. 친절한 까까입니다. 오늘은 칼칼하면서도 구수한 감자찌개 만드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재료도 간단합니다. 감자는 4개를 준비해 주시고요. 크다 그럼 3개를 준비해 주세요. 양파는 1개입니다. 대파도 한 뿌리 준비해 주세요. 표고버섯 넣으면 맛있습니다. 4개를 준비해 주세요. 칼칼함을 더해줄 청양고추 2개도 준비해 줍니다. 먼저 파기름을 만들어 줍니다. 팬에 기름을 두르고 대파를 넣어주세요. 약불에 천천히 볶아 파향을 가득 올려줍니다. 그리고 여기에 감자를 볶아줍니다. 벌써 냄새가 끝내줍니다. 감자는 겉면이 노릇해질 때까지 볶아주세요. 이제 불을 꺼주세요. 그리고 고춧가루 2스푼을 넣어주세요. 잔열을 이용해 고춧가루를 한번 볶아주세요. 여기에 물을 넣고 끓여주기만 하면 끝입니다. 물은 600ml를 넣을게요. 코인 육수 하나를 넣어주면 맛있습니다. 어간장 2스푼, 참치액 1스푼으로 간을 해줍니다. 강불에 5분 끓여줍니다. 중간중간 저어주는 거 잊지 마세요. 나머지 재료도 넣어줍니다. 다진 마늘 1스푼도 빠질 수 없겠죠? 넣어주세요. 불을 중약불로 낮추고 5분 더 끓여줍니다. 국물의 농도가 맞으면 청양고추를 넣고 불을 끄고 마무리해줍니다. 이렇게 해서 맛있는 감자찌개가 완성되었습니다. 고추장을 넣지 않아 텁텁하지 않고 설탕도 넣지 않아 혀끝에 달달함은 없지만 감자의 구수한 맛, 파와 양파의 달큰함, 청양고추가 마무리해주는 매콤함이 아주 완벽한 조합입니다. 오늘 저녁 꼭 한번 만들어 보세요. 이상 친절한 까까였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